안녕하세요. 오늘은 음력으로 구월 일일 물때는 일곱물때입니다. 일곱물 지금 사리물때예요. 지금 안강망어선들 생선들 지금 하얗게 가지고 상자에 담고 있는 모습입니다. 많이 바쁘네요. 오늘은 안강망어선 열아홉 척 오천사백 상자이고요. 자망어선 한 척 병어 오십 상자이고, 유자망 어선 아홉 척 참조기 삼천칠백 상자, 그리고 잡어 육백사십 상자입니다. 생선 경매 어선 척수는 총 스물아홉 척 구천십여 상자 정도 돼요. 지금 안강망어선 생선을 보고 계시는데 오늘은 참조기가 많이 안 보이고 갈치도 그렇게 많아 보이지, 많이 보이지 않죠. 차랭이 병어가 오늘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죠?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네, 차랭이 병어예요. 그 다음에 삼 단 병어. 삼, 삼 단 병어는 이 세 줄로 놔져 있기 때문에 삼 단 병어입니다. 한 줄, 두 줄, 세 줄. 그 다음에 사십 미 병어, 그 다음에 삼십 미 병어, 그 다음에 이십 미 병어입니다. 먹갈치도 예, 풀치, 두띠 풀치인데 얘는 좀 선도가 좀 색깔이 좀 안 좋네요. 얘는 세띠인데 색깔이 더 선도가 더 낫고요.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쟤는 선도가 사이즈가 똑같아요. 선도가 떨어지고 얘는 선도가 좋고, 그 다음에 두 띠, 한 띠, 뭐 소갈치, 중갈치라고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고 깡다리가 나왔네요. 황석어가. 그리고 칠석 참조기, 자랭이 병어, 먹갈치, 덕대, 칠석 참조기, 민어, 꽃게. 암꽃게는 지금 살이 없어요. 있는 것이 있는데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숫꽃게, 그 다음에 갑오징어, 붉은 각새우, 순도가 좀 안 좋습니다. 그리고 갯장어, 자연산 암대하. 암대하는요, 그리고 얘는 숫대하, 색깔이 빨가죠. 얘는 숫대하예요. 얘는 암대하고. 이렇게 비교할까? 얘는 암대하, 얘는 숫대하. 한 마리의 가격으로 경매를 거의 보면 돼. 백 마리에 보편적으로 담겨 있잖아요. 그러면 마리당 한 삼천 원 왔다 갔다 가까이 됩니다. 경매 낙찰가가. 갑오징어, 눈볼대, 민어, 그리고 얘는 살오징어입니다. 살오징어 종류가 틀려요. 먹갈치 일 미, 삼 미, 사 미. 가격이 십 한 칠만 원 넘어버리니까 준비를 못하고 있어요. 자, 물메기입니다. 아, 무, 무 넣어가지고 삶아 먹으면, 끓여 먹으면 진짜 시원한데, 아이고, 직원이 없으니까 손질을 못함께. 그리고 아귀고요. 간재미. 얘는 암, 암놈이고 얘는 순놈인데 가격이 얘가 더 비싸요, 순놈보다.
원매 차로 저기 요 기둥 박아버려 갖고 지금 금방 쿵 하고 소리 났잖아요. 사고 나버렸어요. 음, 깜짝이에요. 안강망 실석 참조기고요. 얘는 바라조기입니다. 병어. 자, 보세요. 그 자연산 대하 부분에서 어제 댓글을 또 어떤 분이 아주 요상하게 뭐 대하 그 달아놨던데, 자, 여기서 이런 말 해봐야 뭐 하겠어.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는데. 자연산 대하 한 상자 백 미짜리 있잖아요. 암대하. 아, 잠깐만요. 암대하 한 상자가 보편적으로 이십팔만 원 내외로 낙찰됩니다. 수수료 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삼십삼만 원에 팔았어요. 택배 포함해서. 그러면 이건 붉은 각새우, 붉은 각새우고요. 아, 발음 왜 이러지? 아유. 아, 잡어는 보편적으로 이래요. 아, 여기는 덕대. 그러니까 덕, 덕대 새끼를 많이 잡았거든요, 또. 아, 붉은 메기, 그 다음에 백조기, 등태거, 홍어과 가오리과인데, 가오리과에는 홍어, 가오리, 간재미, 등태거 종류가 그렇게 다릅니다. 이건 갯장어. 갯장어 이빨 완전히 날카로워요. 요, 요 안하고라고 붕장어는 이빨이 없어요. 근데 갯장어는 엄청 그 이빨이 심해요. 어, 이게 지금 눈뻘대인데 이건 엄청 커요. 이건 이렇게 커요. 얘는 작은데 얘는 이십만 원 넘습니다. 속시알이 좀 자라요. 이게 이제 경매할 때 뒤집어 봐가지고 속시알이 잘면은 가격이 싼데, 가격이 싼 게 아니라 한 십오만 원대로 떨어지는데 속시알도 굵으면 이십만 원 넘어요. 이건 덕대고요.
아이고, 미끄러리. 병어, 수조기, 바느라고 그러죠. 그리고 농어하고 얼음돔, 그 참돔하고 민어, 자랭이 병어. 자랭이 병어가 뭐냐면은, 자, 자랭이라는 뜻이 작은 병어를 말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안강망어선 그리고 자망어선 생선 경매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유자망 참조기 경매예요. 유자망어선은 참조기를 전문으로 잡는 어선이고요. 파조기 백육십 미, 백사십 미, 백이십 미. 파조기고 이건 일반, 일반 참조기고요. 유자망어선은 총 아홉 척, 참조기 삼천칠백이십 상자, 그리고 잡어 육백사십 상자인데 잡어는 대체적으로 갈치입니다. 안강망 참조기보다 유자망은 선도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또 살도 무르고, 어, 아무튼 음, 뭐랄까 좀 씻으면 냄새 안 나고요. 근데 냄새가 심하진 않아요. 근데 이, 이 좀 그런 게 민감하셔 갖고 하신 분들은 좀 말이 좀 많이 나오게 마련이죠. 이 많은 게 또 항상 해년마다 그러는데, 그리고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어 뭐 살이 좀 무르다 아니면 좀, 좀 신경이 쓰인다 그럴 때는요, 십이월 달 날 추울 때 십이월 달에 구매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앞전에도 뭐 엊그제도 파조기를 어젠 그젠 거 팔았는데 소량 팔았죠, 그저께. 근데 또 저는 어떤 분은 뭐 하셔가지고 아유 그만 뭐 뭐 이제 본인하고 안 맞으면은 말할 수 있죠. 살이 또 무르, 살이 무르다고 냄새 난다고 음 하시는데, 파조기 판매할 때는 제가 항상 그런 말씀 드리고 판매합니다. 백미고요. 음, 한 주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말 편안히 잘 쉬시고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그 어저께 문자랑 전화가 또 엄청 많이 와가지고요. 제가 오늘은 생선 판매에 신경 쓰는 것보다 어, 어제 문자 확인하고 어, 연락드리는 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생선은 오늘 판매는 할 건데 많은 판매 이렇게 여러 가지로 준비를 하는 것보다는 연락드리고 마무리하는 방향 쪽으로 잡을게요. 아무튼 주말 잘 보내시고 휴일 잘 보내시고 어, 뭐 단풍놀이도 갔다 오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아이고.